안녕하세요, 남퐁핑입니다. 첫 대회 끝나고 한 2주가 흘렀는데 제가 가장 메인으로 생각하는 대회가 이제 드디어 내일입니다. 진짜 2주간 영상을 이제 담지는 않았는데 정말 너무 힘들었습니다. 2주 전보다 한 3kg 정도 더 날렸고 마지막까지 후회 없이 정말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내일 저녁 이제 7시 반에 경기하는데 몸은 준비돼 있습니다. 진짜 역대 최대로 잘 만들기도 했고 6개월 동안 이날만을 기다려왔기 때문에 진짜 마음이 많이 힘드네요. <laughs> 몸도 마음도 많이 힘들고 순위도 너무 잘 나오면 좋겠지만 순위를 떠나서 경기 잘 마무리하면은 너무 후회는 없을 것 같아요. 너무 열심히 했기 때문에. 그제 금요일날 갑자기 급성 위염에 걸려가지고 서있지를 못할 정도로 여기 윗배 통증을 너무 심하게 앓았는데 그래도 하루 약 잘 먹고 잘 자고 쉬니까 많이 괜찮아졌습니다. 드디어 내일 디데이 정말 후회 없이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남은 시간 조금만 더 하고 그러고 오늘은 잠이 올지 모르겠는데 일찍 자보겠습니다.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남퐁핑 화이팅! 내일 만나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디데이 시합장 가고 있고요. 시합장 위치는 광명역에 위치한 이제 아이벡스 스튜디오라는 곳인데 저희 집에서 그렇게 멀지 않고 20분, 30분 정도 걸려서 출발한 지 얼마 안 되는데 이제 거의 다 와갑니다. 오늘도 한 두 끼 먹고 오늘 로딩을 많이 하진 않았고 가볍게 경기장에 올라가려고 조금 배고픈 상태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속도 너무 편하고요. 컨디션도 매우 좋고 순위만 잘 받으면 기분 정말 좋겠지만 최선을 다했기에 후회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열심히 즐기고 오겠습니다. 목표는 1등. 오늘 운전해주시는 문기사님 감사드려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1등!
화이팅.
<laughs> 화이팅! 이따 만나요. 시합장에서.
터덜터덜 성준이.
신분증을 놓고 왔어요. 아까 뭐 집에서 더블 체크 한다더니 뭐하니 중요한 신분증을 안 갖고 왔어요. 나를 증명할 방법이 없다.
얼굴로 증명해.
몸으로 하면 안 돼.
조금 걸었다고 지금 힘이 하나도 없어. 이것도 너무 무거워 지금.
어때요? 경기장에 또 오니까.
배고프고 힘이 없어요.
그래도 지난주보다는 컨디션이 좀 좋아 보이는데.
지난주에는 되게 살만했거든?
어.
근데 오늘은 목도 너무 마르고 이 한 걸음 한 걸음 걸을 때마다 내 몸에 수분이 다 나가는 것 같아.
근데 오늘 아침에 갑자기 막 청소기 돌리고 청소 막 필터 청소하고 막 그러셨잖아요.
잠이 안 와서 시간도 안 가고 저녁 경기여서 너무 힘들어.
그럴 것 같아.
아니 끝나면 9시고 뭐 먹으려고 하면 내일 출근해야 되고 진짜 너무 너무해.
왜? 너무해. 다음에 스포츠모델 시간 좀 앞당겨주세요.
프리덤 입은 사람이 보이면은 온 거야.
그러네.
여기다.
어.
붙어있다.
몸 닦는 거.
몸 닦는 이거는 부스터. 카페인 없는 부스터.
나봐.
티셔츠.
아.
이거는 카페인 있는 거. 얘는 없는 거.
잘하네.
<laughs> 챙겨왔거든.
오, 오다. 어.
칫솔벌이 필요 없잖아.
맨 다이어트인데?
닭가슴살.
와. 이거 엄청 예쁘다.
나 핸드폰 놓고 왔어.
여기 있어. 제가 챙겼어요.
핸드폰 놓고. 자, 이제 너무 힘이 없어요. 자리 좀 앉아서 로딩 천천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게 너무 먹고 싶었어요.
이거 진짜 맛있어. 허겁지겁 먹으면은 입천장 다 까져요. 너무 맛있다.
화장실 갔다가 여기 빡 박아가지고 죽을 것 같아.
왜?
눈물 날 정도로 아프게 박았어.
누가 문 열어서 박은 거야? 너가 그냥 박은 거야? 괜찮아?
아파.
갑자.
엄청 빡 박아. 거기에 화장품 다 묻었어.
저희 같이 로딩이에요. <laughs>
왜 맨날 로딩해? 와, 근데 여기 잘 안 보여. 너무 더운데?
추운데? 저는 추운데 유진이는 덥대요. 혈액순환
시원한가요?
시원해.
이거 뒤에는 뭐 붙어있죠?
골프 name tag.
<laughs> 빨리 끝내고 골프 치러 가자.
테라바디 연락주세요.
코카 너무 귀여워.
장점이 이 삼각형으로 돼 있어서 어느 부위든 다 할 수 있어. 혼자서. 어버이날 선물로 이런 거 드리면 진짜 좋을 것 같긴 해. 진짜. 자, 이제 메이크업 하러 가볼까요?
가봐요.
슝. 자, 오늘의 먹방은 라이스 케이크에 딸기잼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사람들이 빚이 있다 놀리면 어떡해. 와이프도 없는 사람인가 봐 이러고.
유진이가 귀 안 파진 지 좀 오래되긴 했어.
<laughs> 미안해. 봐줄게 이래고. 그래서 대회 때마다 한번 정리해주잖아, 유진이.
진짜 당이랑 저당이랑은 다르다.
아, 근데 다 이걸로 유행이 바뀌었나 봐. 다 이거 먹네.
원래 이거 먹어 사람들.
그래?
<laughs>
자기가 하는 게 다 유행인 줄 알아. 귀여워요. 햄스터 같아.
포즈는 이러고
하나만 더 먹고 돌아가 보겠습니다. 인민군 스타일.
인민군씨 드세요.
이제 조금씩 스포츠 모델 선수들이 보이는 것 같아. 어때?
좋아. 좋아. 원래 몸이 엄청 까맸거든? 근데 얼굴이 더 까매 지금. 일단 탄 바르면 좀 괜찮겠다. 아, 그래도 쉐딩 예쁘게 빡세게 넣었네.
빡세게 해달라 했어.
빡세게 넣었네. 근데 이번에 눈이 또 연하네? 귀여워졌어. 그윽해졌어 되게.
여기 힘 줬을 때 여기 힘이 더 많이 들어가요. 안쪽이 힘이 더 많이 들어가요. 다리 힘 한번 쭉 주고. 지금 여기 힘 어떤 힘이 더 많이 들어가지? 지금 골반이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허리까지 아프더라고.
아, 허리까지. 그렇지. 되돌아갔다가 세 번만 더 할게요. 하나. 먼저 간지럽죠? 그렇지. 내려갔다가 입으로 호흡 어깨 떡을 그리고 찍으려고 하면 이렇게 돼버리겠죠. 그리고 코로 마시면 그렇죠. 그리고 그렇지.
어땠어?
진짜 1등 가자. 김성준 화이팅 할게요. 하나, 둘, 셋. 김성준 화이팅!
뒤에다가 엉덩이 안 가리기 잘하네.
오늘 1등 못하면 클래식 모델로 올라간다.
<laughs> 종목 변경?
종목 변경.
내년에 또 나가게? <laughs>
따로 얘기하고 있어.
형들이 항상 결혼하기 전에 많이 뛰어라.
또 얼마나 이렇게 결혼하고도 뛰게 해주잖아요. <laughs>
그냥 까긴 해야 될 것 같다. 이따가 펌핑 좀 치고 기웅쌤이랑 사진 찍어줘.
알겠어.
소금 다 넣었죠? 10분 넘게 걸릴 것 같아. 들어가서 여유 많아요. 아니 들어가서 또 대기야. 들어가서는 어깨만큼 어깨랑 푸시업.
맞아, 잠깐만, 잠깐만.
발을 잡아줘요.
Good, good, good. 화이팅!
미디움 클래스 top 3.
떨려? 떨려?
엄마 이제 못 올 것 같아.
<laughs> 떨리냐고.
305번 축하드립니다.
난 떨려.
선수는
다 노력했을 텐데 막 떨려.
내가 응원하는 선수들이
준.
김성준 화이팅!
선수 번호 146번 김. 네, 오늘 마지막 체육전입니다. 선수분들에게 응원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체급전 중에 가장 많은 선수가 출전을 했습니다. 이렇게 총 14명의 선수가 참가를 했습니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주시길 바랍니다. 선수 가장 자신 있는 전면 포즈. 턴백 가장 자신 있는 후면 포즈. 다시 무대 정면을 향해 정면 포즈. 릴렉스. 선수 전원 뒤쪽 파란색 선까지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call-up 심사 시작합니다. 호명된 선수는 앞쪽 녹색 라인까지 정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143번. 선수분들 무대 그 위치에서 가장 자신 있는 전면 포즈. Relax. Turn back. 선수 가장 자신 있는 후면 포즈. Relax. Face front. 자, 뒤에 계신 107번 선수 앞쪽으로 위치해 주시고요. 107번 107. 그 위치에서 다시 한번 비교 부탁하겠습니다. 선수분들 가장 자신 있는 전면 포즈.
107번, 273번 스위치하겠습니다. 자, 선수 가장 자신 있는 전면 포즈. 릴렉스. 선수 가장 자신 있는 후면 포즈.
성준아 가자!
페이스 프론트. 선수분들 정면 봐주시고요. 자, 무대 뒤로 잠시 위치하겠습니다. 호명된 선수는 무대 정중앙에 위치하겠습니다. 번호표가 보이게끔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99번, 151번, 197번, 143번, 222번. 선수분들 그 위치에서 가장 자신 있는 전면 포즈.
김성준 좋아! 김성준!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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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릴렉스. 선수 가장 자신 있는 전면 포즈.
김성준 다리 신경 써!
선수 가장 자신 있는 후면 포즈.
143번 백 좋아!
Relax. Face front. 선수분들 정면 봐주시고요. 무대 위치하겠습니다. 호명된 선수부터 무대 정중앙에 위치하겠습니다. 197번, 143번, 182번, 222번. 그 위치에서 가장 자신 있는 정면 포즈. 릴렉스. 선수 가장 자신 있는 후면 포즈.
와, 143번 최고다!
자, 마지막 비교 심사 진행하겠습니다. 199번, 151번, 197번, 197번, 143번, 222번,
대박이다.
182번.
대박, 대박. 성준아, 가자!
선수분들 마지막 비교 심사입니다. 자, 자신 있는 정면 포즈. 릴렉스. 선수 가장 자신 있는 후면 포즈. Relax. Face front. 선수 뒷면 봐주시고요. 선수 이번에는 머리를 손 위로 한 정면 포즈 취하겠습니다. 선수 가장 자신 있는 정면 포즈.
발가락! 김성준 발가락! 복불, 복불, 복불! 김성준 복불! 다리, 다리!
선수 가장 자신 있는 후면 포즈. 릴렉스. 선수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선수분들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코리아 파이널 그랑프리 오늘 가장 많은 출전자가 나와서 비교 심사를 해주셨습니다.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선수 전원 관객들에게 포즈 다운! 선수분들 다시 파란색 선까지 정렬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선수분들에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호주님. 아, 잘했어, 잘했어.
아, 아깝다, 근데.
진짜 아깝다.
아, 완배다.
아, 4등, 4등 그거.
아, 진짜 너무 아깝다.
선수 고생했어.
작년에 같이 4, 5등 했거든?
고생 많으셨어요. 고생 많으셨어요. 탑시스 축하드려요.
고생하셨어요.
<laughs>
아, 4등.
잘했어, 만장일치.
잘했어. 너무 잘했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3등까지 할 수 있었는데. 아.
그냥 뒤에 물렸길래 갑자기, 아, 이거 진짜 꽉 잡아야겠다.
표정 완전 안 좋던데.
근데 거기서 이게 그
정신 바짝.
거기서 이겼잖아.
콜이 딱 그거예요. 4등, 2등.
아.
잘했어.
고생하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4등은 좀 아쉬운데? 아, 이러면 또 내년에 또 하고 있을 거란 말이야.
아, 저 집에 갈래요.
아, 정말.
<laughs> 갑자기 기분이 안 좋아졌어. 심정이 어떠셨어요?
아우, 떨렸어.
<laughs> 긴장되셨어요?
와, 긴장됐어. 등수를 따라서 이 고생한 게 딱 보여.
아. 뭐야?
<laughs>
<laughs> 아, 화이팅.
김성준 화이팅!
너무 아쉬운데요? 잘했는데 왜? 너무 아쉽죠?
잘했어.
근데
<laughs> 아빠가 왜?
얘도 포항이고 한 명 더
아, <laughs> 아빠 뭐해? 아빠, 해보고 싶었나? 올림픽 따셨나봐요.
아이 가자.
올림픽 따셨나?
아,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1년만 더 해주세요. 아, 계속 찍겠습니다.
좋다, 좋다.
발가락이.
발가락에 힘 줘, 발가락에.
감사합니다. 다들 포즈 하나 잡죠, 포즈 하나.
전면 포즈. <laughs> 둘이 하트 하나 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